건물 없는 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출애굽기 특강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매일 잊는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부제목은 여호와의 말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가운데 여호와의 광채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여러분 도깨비라는 드라마 아십니까? 이 드라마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잘 만든 드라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이 드라마를 내용을 보면 뭐 음악, 이 드라마가 인기를 끌다 보니까 이 드라마에 있는 배우들도 굉장히 탑스타로 크고요. 거기다가 이 드라마의 음악까지 굉장히 유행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도깨비에서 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우리가 생각했던 도깨비와 이미지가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나와 있던 도깨비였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충신이고 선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 도깨비는 선한 이미지라는 동화책, 이미지 동화책에는 선한 이미지도 있고 조금 무서운 이미지도 있는데 상당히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면요, 어떠냐면, 자, 이 소녀가 불을 끄면 불을 끄면 도깨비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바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불을 껐을 때 누군가 와서 도와주고, 우리가 힘들었을 때 어려울 때 와서 도와주는 그런 걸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거에 너무 치우치다 보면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도깨비처럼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도와줄 수 있는 힘, 그리고 나에게 정말 뭔가 해줄 수 있는 힘, 이것만 굉장히 치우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떡합니까? 자기의 관점으로, 자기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또 목사님은 어떡합니까? 어떻게 하면 성도님들에게 인기를 끌 수 있는 설교를 만들까? 라는 생각만 합니다. 그럼 뭡니까? 인기를 끌기 위해서 성도들이 듣기 좋은 얘기, 성도들이 원하는 얘기, 성단, 성도들의 니즈를 파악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자, 기업들이 어떡합니까? 소비자의 니즈를 파악하지 않습니까? 소비자가 뭘 좋아하는지, 그래서 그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그리고 어떠한 물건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어떠한 소비자에게 어떠한 위치에서 이 물건을 제공하고 어떠한 광고를 때려야지만 어떻게 됩니까? 이 물건이 많이 팔려나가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도 굉장히 수준이 높기 때문에 물건을 굉장히 세밀하게 보는 그런 소비자들도 많고, 또 이걸 통해서 블로그나 그 다음에 뭐 뭡니까? 뭐 인스타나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홍보하거나 아니면 어 적나라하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살면서 우리가 바라는 니즈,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성도들이 바라는 니즈만을 설교하기를 원하느냐? 그건 결코 아닐 것입니다. 가끔 성도들의 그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할 수는 있지만 너무나 성도들이 바라는 니즈만 따라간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면 이겁니다. 우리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창조주고 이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바라는 그리스도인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는 슈퍼맨 같은 존재, 영웅 같은 존재, 그리고 내가 힘들 때 도와주는. 그러면 누구의 관점과 똑같냐면 열두 제자의 관점과 거의 똑같습니다. 뭐냐면 열두 제자도 예수님을 쫓아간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독립시켜주고 이스라엘 새로운 국왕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강한 나라를 만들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제자들 어땠을까요? 굉장히 실망했을 겁니다. 심지어는 이런 얘기를 듣다 본 유다는 유다는 예수님을 어떡합니까? 팔아버렸습니다. 내가 생각한 예수가 아니야. 이적과 기적을 보면서 이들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예수가 로마를 무너뜨리고 아니면 로마에서 우리 이스라엘 독립할 거야. 그런 리더로 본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떤 인물입니까? 예수님은 이스라엘 리더가 아닙니다. 온 지구를 창조하신 온 지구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서 역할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극진한 사랑을 보여주신 그 모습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그 죽음으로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그 죽음을 이겨내는, 우리 지난주 부활주일이지 않았습니까? 죽음을 이겨내는 회복의 권세를 보여주신, 죽음의 권세를 무너뜨리는 그런 모습을 완벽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뭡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십자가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모든 인간들을 위해서, 모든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근데 우리의 관점에 하나만 치우치고 있는 겁니다. 뭐 슈퍼맨 같은 예수님, 도깨비 같은 예수님, 내가 어려울 때 도와주신 예수님, 이런 것만 바라보는 겁니다. 기적만 쫓아다니는 거죠. 그러면 뭐하고 똑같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 합니까? 탐욕의 중심에 갖다 놓습니다. 권력을 잡게 한다든지, 아니면 돈을 벌게 한다든지, 아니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징벌하는 예수를 갖다 놓습니다. 거기에 갖다 놔요. 거의 뭐 자기 주관적으로 막 예수를 만들어냅니다. 주관적으로 바라봅니다. 이런 예수님을 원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렇게 설교하는 목사님도 계시거나 전도사님도 계시거나, 아니면 설교 시간에 아이들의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뭐 게임 얘기를 하시는 전도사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왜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의 집중력을 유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아이들 전체가 다 게임만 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만약에 내가 생각한 성경에 말한 그리스도인과 자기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다르면 어떻게 됩니까? 갑자기 이질감이 생기는 거죠. 타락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이 아니야. 어? 이런 하나님이 아니었어. 하나님은 슈퍼맨 같은 존재였는데 그런 게 아니었어. 그럼 어떡합니까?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팔아버리는 겁니다. 어? 자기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혼란에 빠진 거죠. 내가 생각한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 나의 인생을 바꿔주시는 하나님, 응? 나의 병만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 어, 나의 대적들을 제거해 주신 하나님, 이런 관점만 바라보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과 사람의 생각이 다르니까 여기서 이탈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탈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 이탈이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질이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본질. 그 본질을 유지하고 그리스도인의 본질을 유지하는 것이 뭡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생각하는 본인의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역할, 이 역할, 이 역할 뭡니까? 이 같아야지만, 그리스도인과 하나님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같아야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뭡니까? 다시 설명하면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 그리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과 내가 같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길은 뭡니까? 하나님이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에게 계속 뭔가 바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줘도 줘도 계속 원망하지 않습니까? 이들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모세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를 지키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겁니다. 그래서 끝없이 우리를 설득하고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정확하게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성리학에서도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성리학이라는, 성리학은 유학 아닙니까? 유학의 일종인데 성, 본성입니다. 이치 이자입니다. 하늘이 주신 본성. 하나님이 주신 본성이 있습니다. 호랑이의 본성 뭡니까? 어? 초식동물들을 잡아먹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영역을 지키는 겁니다. 이게 호랑이의 본성입니다. 근데 어느 날 호랑이가 어, 제정신이 아닌지 풀 뜯어먹고 있습니다. 어? 사과 먹고 있습니다. 아니면 오렌지 주스를 먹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호랑이입니까? 아니죠. 호랑이의 본질을 잃어버린 겁니다. 하늘이 주신 이치를, 하나님이 주신 이치를 잃어버린 겁니다. 그건 뭡니까? 이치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람은 사람의 이치를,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의 이치를, 그리스도인의 본성을 유지하는 것. 그리스도인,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배워야 될 목적이라는 거죠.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백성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실천하는 거죠. 실천하는 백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 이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어? 호랑이가 풀 뜯어먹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호랑이가 막 풀 뜯어먹고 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호랑이가 너무 착해졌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까? 호랑이가 제정신이 아니야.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인데 세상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그리스도인은 뭡니까? 제정신이 아닌 그리스도인이죠. 정체성이 없는 겁니다. 정체성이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성경책 들고 다닙니다. 하는 행동은 똑같은데 성경책 들고 다녀요. 예? 그러다가 뭔가 하나님과 뒤틀리면 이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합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하고 하나님이 생각하고 다르기 때문에 결국 무너지는 거죠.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도깨비 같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돈과 권력만 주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원하신 게 있습니다. 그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을 닮아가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하나님과 만나는 거. 어?
자, 봅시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되는 우리 전도사님들 잘 생각해 봅시다. 아니면 교역자들, 나는 선교의 꿈이 있는 목사님들, 여러분들 거대한 교회의 목사님 설교하기를 원합니까? 그게 목회자의 정체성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신학생들 대부분 뭐 하고 있습니까? 어? 거대한 교회 목사님의 정체성을 그 목사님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리더는, 하나님의 리더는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겁니다. 하나님과 골방에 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God's will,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그것이 뭡니까? 그리스도인의 이치라는 겁니다. 본질이라는 겁니다. 응? 사슴이 막 호랑이 잡아먹으려고 그래요. 그럼 이건, 이건 제대로 돌아가는 세상입니까? 아니면 이상한 겁니까? 이상한 거죠. 네? 어? 토끼가 소고기 먹으려고 그래요. 그 맞나요? 안 맞나요? 안 맞는 거죠. 이치에 안 맞는 겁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본성. 이 동물들에게 주신 본성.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본성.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신을 갈망하는 이 본능이 있습니다. 본능이. 인간에게만 종교적 본능이 있습니다. 동물에 없는 인간에게 주는 이 본능, 종교적 본능 누가 심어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거기다 디엔에이를 심어주신 겁니다. 그 디엔에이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를 찾고 있습니다. 그 본능이 잘못 나가면 어떻게 하면 우상을 숭배하는 거죠. 돈을 숭배하고 권력을 숭배하고. 세상의 현대사회는 우상이 넘쳐납니다. 어? 뭐 이렇게 동상 만드는 게 우상입니까? 그것만 우상이 아닙니다. 권력의 우상, 정치 우상, 이념의 우상, 돈의 우상, 이걸 다 끌려가는 겁니다. 최고는 뭡니까? 우리가 최고는 돈에 의해서 지배받는 거. 돈에 의해서 살고 돈에 의해서 주는, 어? 돈의 흐름에 의해서 인간성을 상실해버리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됩니까? 국가도 버리고 국가도 팔고 막, 어? 일제, 우리 개화기 때 나라 팔아서 부자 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완용. 어? 무덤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족보에도 없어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는 뭡니까? 그리스도인의 모습. 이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오늘 성경 말씀이 가리키는 게 이겁니다. 뭡니까? 놀라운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모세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의 말씀을 말미암아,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얼굴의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광채가 나타납니다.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다. 누가 봅니까? 믿지 않는 자들.
듣지 않은 자들. 여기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봅니다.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길 두려워하니. 두려워하니 뭡니까? 하나님을 모세는 만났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 했습니까? 임하셨습니다. 광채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광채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성막에 머물러요. 성막에 머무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그 중에 여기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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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그 중에 이 세상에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뭐가? 각종 우상들이. 세상에 신이 믿지 않은 자들, 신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뭘 숭배합니까? 돈, 권력, 명예, 어? 이념, 이런 것만 성립하지 않습니까? 자기 이념에 안 맞으면 그 교회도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닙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예요. 어? 어? 호랑이가 풀 뜯어먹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여러분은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여러분 많은 문제를 내놓죠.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뭡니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닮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거의 문제를 내놓지 않습니다. 뭘 내놓습니까? 하나님, 대학 입시 잘 가게 해주십시오. 우리 자식 대학 붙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 남편 승진하게 해주십시오. 어? 우리 장사 잘 돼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 장사 잘 돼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중점이 아니라는 거죠. 더 중점은 가장 중요한 건 뭐합니까? 그리스도의 빛, 그리스도를 닮아감, 하나님의 광채가 내게 나타나는 것. 다른 사람들이 그걸 볼 때 어떡합니까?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거죠. 두려워서 믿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두려워야지 믿습니다. 하나님을. 어? 지금 말세인 것 같아. 이 말세 들고 나오지 않습니까? 이단들도. 말세. 그럼 막 믿을 수밖에 없는 거야. 어? 내일이면 세상이 끝나니까. 어? 돈 이런 거 필요 없어. 재산도 필요 없어. 가족도 필요 없어. 하, 이 말세 살아남는 게 중요해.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는 것, 하나님 앞에 다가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가야 돼? 하나님을 만나는 거, 골방에서 기도하는 거, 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 하나님을 만나는 거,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거. 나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대로, 하나님의 모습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모습. 그것이 뭡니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 원하는 대로 따라갑니까? 아니면 나의 니즈대로 하나님을 만들어갑니까? 전자가 되어야겠죠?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만나야 됩니다. 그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입니까? 기도와 말씀입니다. 제가 얘기하지 않았어요? 지하철에서도 기도하라고요. 큰 소리로? 아닙니다. 속으로. 아무도 모르게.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인데 뭐 다른 사람을 인식합니까? 아, 난 기도하는 사람이야. 이거는 뭐가 됩니까? 하나님과 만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인식시키는 거죠. 어? 나 그리스도인이야. 어? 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식하는데 어떤 그리스도인이야? 나 굉장히 믿음이 좋아. 과시하는 거죠. 과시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자꾸 속으로 모르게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 속에 뭐가 나타나면 그리스도의 광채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마음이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봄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을 닮았다면 우리 모두가 뭐의 형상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우리의 모습을 내려놓고 매일 연약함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우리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의 우상숭배를 바라보지 않고 세상의 권력을 바라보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며 우리 괴롭히는 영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신령하게 임하십니다. 몇천 년 전부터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에게 계속 가르치고 우리를 계속 돌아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물 없는 교회 말씀 창고 임목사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